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5월의 첫 주의 아침이면서 선교주일로 드리고 또 어린이 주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정했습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제가 우리 교회 지구촌선교회 표어로도 한번 정하면서 설교를 나눴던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에베소서 강해를 통해서 1장, 2장, 3장, 오늘이 4장인데 4장의 본문은 오늘 이 부분을 좀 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다시 상기하면서 큰 은혜를 받으시고 또 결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은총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17절 본문에 있는 말씀을 잠깐 볼게요. 그래서 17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고백하는데 내가 이것을 주 안에서 말하며 또 증언하노니 이제부터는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꿈꾸고 또 생각하고 또 많은 것들을 욕심을 가지거나 또 야심을 갖거나 이렇게 움직이죠. 그러나 그 사람들의 결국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뿐이에요. 그리고 세월이 다 흐르면은 그들의 마음속에 품었던 욕망과 또 세상적인 그 욕심 때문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 언젠가는 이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이 세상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잎이 마르고 그 인생 가운데 피어나는 영광은 꽃과 같으니 언젠가는 꽃은 떨어지고 잎은 마르나니 하나님 말씀은 세세토록 영원하도다, 이 말씀인데, 저희들이 인생을 잘 생각해 보면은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인생은 이렇게 풀과 같은 거예요. 자라나는가 싶더니 그 풀이 다 말라 비틀어지고 굉장히 화려한 세월이 있었던 그 영광의 순간들이 젊은 시절에 있었지만은, 아주 꽃과 같이 잘 나가는 그런 영광의 시절이 있었지만은 그 꽃이 피는 시간은 짧다 이거예요. 그래서 꽃은 언젠가 떨어지고 또 무성했던 풀잎은 말라버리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다 이방인 얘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들 가운데 그 마음에 허망한 것을 행함과 같이 행하지 말라. 허망한 꿈을 꾸었던 것처럼. 그들은 어떤 상태에 있냐면은 18절, 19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은 7가지의 그 품목이 나와요. 18절에 보면은 첫째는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첫 번째가 총명이 어두워지고, 또 두 번째는 그들 가운데 뭐냐면 무지함. 그러니까 총명이 어두워지고, 두 번째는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 그 다음에 그들의 마음이 굳어지는 것. 마음이 굳어지는 게 뭐예요? 완악해진다는 거죠. 냉담해진다는 거죠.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해지는 마음, 이게 굳어지는 거죠. 이렇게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네 번째는 하나님에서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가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은 이 세상에 여러분 어떤 물질이라도요 생명이 없어요. 인간은 생명을 창조할 수가 없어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 다리를 건설하고 뭐 백몇 층의 빌딩을 건설하고 별 그 기차와 비행기를 다 만들지만은 인간이 여태까지 할 수 없는 게 뭐냐면은 생명을 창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을 창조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생명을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연장시킬 수도 없는 게 인간의 한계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그 모습 속에서는 제 아무리 똑똑한 컴퓨터가 첨단의 세계를 달린다 하더라도 이 생명력을 이걸 터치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만큼 어디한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그리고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 인간을 만들 때 어떻게 했어요? 먼지로, 티끌로, 흙으로 사람을 빚으사. 흙으로 이렇게 사람 모양을 비친 게 이게 바로 육체 아니에요? 근데 이 육체에 있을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주셨으니 생명이 된지라, 살아있는 생명이 된지라. 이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창조한 다음에 그 코에 생기를 부어줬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고 사는 게 다 어디서 나와요?
모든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는데 의학적으로 이렇게 병원에서 사람이 사망했습니다, 죽었습니다. 그거를 어디서 해요? 호흡으로 나타나잖아요. 이 목숨이 살아있느냐 죽었느냐. 그게 뭐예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떠나 있도다. 그러니까 총명하지 못하고 어두워지고 마음이 굳어지고 완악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주먹만 믿고 자기의 이 세상에 있는 가지고 있는 것만 믿고 살다가, 그리고 무지함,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죠. 하나님 모르는 무지한 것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도다. 19절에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감각이 없다는 건 뭐냐면은 문둥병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이렇게 바늘로 찔리면 이렇게 아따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죄를 지으면은 이 죄에 대한 죄책감이, 죄를 지으면은 누가 그 사람을 발견하거나 죄 짓는 모습을 보지도 않았는데 제일 괴로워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본인 자신이 돼야 돼요. 이 죄를 짓고는 못 사는 거예요. 죄를 지면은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고 답답하고 평안하지가 않고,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양심의 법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문둥병처럼 병이 들면 어떻게 해요? 감각이 없어요. 자기 부모를 죽이고도 감각이 없고, 자기 동생 형제를 살인하고, 자기가 사랑했던 애인을 죽이고, 그리고 아이, 심지어는 자기 아이, 어린아이까지 학대하고, 냉장고에 가둬놓고 세탁기 집어넣고 돌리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다 뭐예요? 무서운 거죠. 이게 바로 감각 없는 자, 문둥병 환자 같은 그런 상태에 빠진다는 얘기죠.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그래서 감각 없는 자가 되어서 방탕에 방임하게 되어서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하되, 총무마생 감방더 7가지 품목의 이 현상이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이방인들의 자기의 사리사욕을 주고 이렇게 어둠 가운데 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 가운데 오늘 이 본문에 있는 품목 가운데 17, 18절, 19절 생각하면서 이것이 다 무슨 모습이냐? 옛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옛사람의 모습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를 볼 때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이기고 승리하면서 갈 수 있는가? 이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20절 말씀에는 뭐라 그러냐면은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와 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었는데 어떤 사람은 10년 믿었고 어떤 사람은 20년 믿고 30년, 어떤 사람은 평생 집사와 장로 되면서 목사 되면서 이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찬송과 기도와 성도들의 교제와 또 이렇게 배우고 또 성경 말씀 배우고 또 은혜를 나누면서 우리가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것. 이렇게 이방인들이 험한 것을 꿈꾸면서 사는 것 같이 그런 상황에 있다 그러면은 정신을 차리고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만은 우리가 좀 그것을 이해한다 하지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변화가 없고 똑같아요. 뭐 10년을 믿든 20년, 30년을 믿든 오히려 믿지 않는 자보다도 더 형편없는 상황에 빠질 수도 있다 없다? 있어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못 배웠거나 신앙생활을 이 하나님의 위 앞에서 진정한 모습으로 진짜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자기 멋대로 자기의 생각과 주관대로 아직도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자기가 주인이 돼서 살아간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21절에 보니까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자, 다시 한번 21절 생각을 해볼게요. 보세요. 진리가, 이 성경 말씀에 우리의 가르침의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들은 이 참으로 그에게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서, 그 진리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 진리를 배우고 듣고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은 거 아니냐. 이것이 21절에 강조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게 뭐냐면 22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사람은 인생 살면서 욕심 때문에 유혹에 빠지고 욕심 때문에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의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기서 옛사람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도 저와 여러분들이 지난번 그 에베소 2장에서 있던 것처럼 전에는 우리가 세상의 풍속을 쫓았던 진노의 자식이었거늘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똑같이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의 풍속을 쫓아다녔던, 구습을 쫓아다녔던, 자기 욕망대로 살았던, 유혹의 욕심을 따랐던 진노의 자식들이었었다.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는 뭐냐면 지금은 새 사람이 됐는데 또 옛사람을 가니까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은 다시 처음에 예수를 만났을 그 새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라 이거예요. 그 다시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다시 새 사람으로 다시 이렇게 돌아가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23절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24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뭐라고요? 새 사람으로 입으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23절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심령이란 단어가 뭐예요? 심령. 마음에 영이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영이 있다고, 영은, 성령은 퓨누마. 이 퓨누마노스, 이거는 뭐냐면 권세, 힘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의 영 그러면은 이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이 있잖아요. 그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이거예요. 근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심령이 새롭게 변화를 받지 않으면은 이 마음이 세상적으로 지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하는 데는 금방 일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저 시편 1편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악한 자의 그 꾀를 쫓는 사람들의 갔잖아요. 금방 물들어 버립니다. 우리가 눈으로 시각적으로 봐서는 안 될 걸 보잖아요. 그러면 그걸 지킬 수 있는 힘이 인간에게는 없어요. 듣지 말아야 될 걸 듣는다? 금방 우리는 동화가 되고, 여러분 만약에 누구와 욕하는 자리에 있고 누구와 부정적인 얘기하고 누구를 욕하는 자리에 있고 막 그냥 원망 불평하는 자리에 있다 보세요. 그러면은 쉽게 순식간에 동화됩니다. 저는 체질적으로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불만, 원망, 불평, 염려, 근심 내는 사람들 옆에서는 1분을 못 견디겠어요. 견디지 못하겠어요. 근데 그런데 가면은 쉽게 자기도 모르게 그 사람 욕하게 되고 또 심지어는 막 욕지거리를 하게 되고 또 원망, 불평, 우울한 게 빠지고 막 이런 경우가 허다해요. 이거는 우리 인간이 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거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너희들은 그와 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 너희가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와 같이 배웠을진데, 이와 같이 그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데 너희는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뭐라고요? 새 사람으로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벗어버리라 그랬잖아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잖아요. 그럼 뭐예요? 옷을 갈아입으라는 거예요. 옛사람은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그리고 새 옷을 입는데 그 심령이 변화돼서 새 사람의 옷을 입으라는 얘기예요. 제가 이제 이 부분에서 잠깐의 소설 작품 하나를 예화를 주고서는 말씀의 결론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레미제라블 아마 영화로도 나오고 뮤지컬로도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는 장발장이라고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그 소설입니다. 그런데 영화로 나오고 그리고 뮤지컬로 나와서 이렇게 스토리를 우리가 접했는데 그 스토리에 접한 거는요, 소설 원작이 전 6권으로 되어 있는 거대한 아주 대작이에요. 이 거대한 대작에는 10분의 1도 표현 못했어요. 여러분, 이 레미제라블을 갖다 쓴 사람이 누구냐면 빅토르 위고르예요. 이 사람은 1832년도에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는데, 프랑스 혁명이 일어날 때 왜 혁명이 일어났냐면 그때 당시의 상황이 뭐냐면은 너무나도 가난한 거예요. 너무나도 불쌍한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처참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레미제라블의 그 영화에 보면은 그 판니라는 그 여인이 심지어는 머리를 잘라서 팔아야 되고 이빨을 뽑아서 팔아야 되고, 그래도 자기 딸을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그 비참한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이 레미제라블의 그 말뜻이 뭐냐면 불쌍한 사람들, 불쌍한 사회, 이런 얘기거든요. 가엾은 사회, 이걸 갖다 레미제라블이라고 그래요. 그 레미제라블 나오는 이 그 우리 장발장, 그리고 등장인물들 나오지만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거는 거기에 그 미리엘 신부의 그 표현, 이 부분을 여러분하고 좀 나누고 싶어서 그래요. 여러분 이제 다 읽으신 분도 있을 거고 또 영화를 본 적이 있고 또 뮤지컬 본 사람도 있지만은 이 작품 속에서 이 빅토르 위고르라는 사람은 이 작품이 언제 출시가 됐냐면요, 1852년이에요. 제가 1962년생인데 제가 태어나기 100년 전에 이 작품이 나왔어요. 이 작품은 17년에 걸쳐서 쓰여진 대작이에요. 굉장한 대작이에요. 이 사람이 이것을 내놨을 때 이제 사람들의 모든 국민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 작품을 읽고서는 민주화 운동을 하고 그리고 프랑스 혁명에 참가했던 젊은이들, 그리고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들이 이 빅토르 위고를 갖다가 굉장히 존경하면서 이런 사상 속에서 나라를 세우려고 했던 그 모습을 다뤘는데, 여러분, 그 장발장, 이런 장발장은 뭐예요? 장발장은 너무나도 이 가난하고 또 춥고 배고픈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의 그 가족들 그리고 자기의 조카가 너무 배고파해서 너무 배고픈 나머지 이제 그 빵집에 있는 그 챙을 깨서 빵을 갖다 훔친 것이 이게 죄목이 되어갖고 5년 동안 감옥을 살아요. 5년 감옥을 살고 그리고서는 자기가 너무나도 억울하고 분노하니까 4번을 탈옥을 결심해요. 4번 탈옥을 결심해서 시도를 하다가 잡히고 잡혀서 결국에는 총 합해서 19년을 살게 됩니다. 자, 이제 장면이 좀 들어가세요. 미렐 신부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천주교가 좀 이렇게 지배적이었었죠. 이렇게 대주교였었어요. 이 사람은 그 나라에서 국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교로서는 나라에서 받는 그 녹, 월급도 상당하고 사택도 있고 아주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었지만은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정직한 신부로서 자기가 주는 월급을 다 가난한 사람에 나눠주고 사택도 이렇게 반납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성당 옆에 온두막 같은 이런 움막 같은 이런 걸 짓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도 늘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살았던 이 미래 신부인데 어느 날 그 마을의 한 사람이 이 장발장을 데리고 오는 겁니다. 이 장발장은 19년 만에 이제 출소를 해서 이제 뭐 여관이 됐던 뭐 어디 가서 잠을 잘라 그러는데 누구도 받아주지 않아요. 왜? 이유는 하나, 19년 동안 옥살이 했던 전과자라는 것 때문에 이 장발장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길거리에서 쓰러지고 잠잘 데가 없어갖고 너무나도 힘든 찰나에 주변에 있는 한 여인이 이 장발장을 데려다가 이 소문난 신부한테 데려다 주는 거예요. 소문난 신부한테 데려다 주니까 신부가 아주 대접을 하면서 식사 먹으라고 막 대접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머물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장발장이 하는 말이 하도 거절을 당하니까 저 사람이 물어보기도 전에 나는 5년 동안 감옥살이를 갖다 빵을 훔쳐먹어서 5년간 형을 받았고 감옥에는 4번 탈옥을 시도하다가 실패했기 때문에 19년 살았는 나는 전과자요. 이런 걸 다 밝혀요. 이런 것 때문에 다 거절을 당했습니다. 다 밝힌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그래도 나를 받아주겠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 신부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이것은 나의 집도 아니고 누구의 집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것은 바로 당신의 집입니다. 편안하게 여기서 먹고 편안하게 쉬다 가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쉬는데 장발장이 또 뭐가 도졌어요? 도둑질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은접시 하나를 갖다 이렇게 훔쳐갖고서는 밖으로 가요. 도망가요. 이렇게 도망가는데 어떻게 해요? 잡히죠. 도망가서 잡혔는데 그 경감들, 경호원들이 잡아다가 어떻게 해요? 다시 이 신부 앞에 데려오지 않습니까? 그 신부 앞에 데려왔을 때 이 신부의 모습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게 이거예요. 이 신부가 멋있죠. 그 경찰에 잡혀온 이 장발장을 보면서 신부가 경찰관들이 질문하기 전에 먼저 하는 얘기가 뭐예요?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렇게 빨리 갔어? 그 은접시를 이거를 갖다가 잡혀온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서 은촛대 두 개를 가다가, 아니 그 은접시뿐만 아니라 내가 은촛대까지 주려고 그러는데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렇게 빨리 갔어. 이것도 가져다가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잘 사십시오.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장발장도 놀래고 거기 있는 경찰관들 다 놀래고 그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가는데 이 신부가 뒤돌아보면서 한마디를 하죠. 그런데 될 수 있으면은 그것을 위해서 가난한 자들 그리고 어렵고 힘든 자들을 위해서 정직하게 사십시오. 이 말 한마디 던진 게 이 유리 신부. 그 뒤로 이 장발장은 그 말 한마디에 충격을 받고서는 이 장발장은 계속 가난한 자들만 보면 못 견뎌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한 일하고 뭐 하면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 사람은 이제 공장장이 되고 공장장이 되면서 시장까지 되죠. 그리고서는 이제 팜리라는 그 여인, 아까 얘기했던 그 팜리란 여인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것 같다. 그를 데려다가 이제 공장에서 일하게 하고, 또 그런 가운데 그 딸 고제트라고 하는 그 딸을 갖다 내가 보살펴주겠다는 약속도 하면서 이제 마지막 결론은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지만은 장발장은 어쨌든 이런 일을 모습하면서 사회 현상이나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면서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작품의 전체 끝까지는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이 중심적인 것 중에서 제가 이 신부의 이야기를 들었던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와 같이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는 뭔가는 아는 것 같았는데, 뭔가는 배운 것 같은데, 그러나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없을 수가 있어요. 왜 소설에는 있는데, 왜 영화의 한 장면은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들의 기독교인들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 그러한 인물은 왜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심령이 새롭게 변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교회를 몇십 년 다녀도 그렇게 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요, 제일 아름다운 모습은 변화된 모습이에요. 어떤 사람이 교회를 처음 왔어요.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을 만나게 돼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설교 가운데 한 예화를 든 것이 뭐냐면은, 자기가 전도 집회를 할 때 한 싸움꾼이 왔어요. 그 싸움꾼이 말하자면 마피아, 깡패죠. 그 깡패가 이 코수염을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코수염이 뭔가는, 코수염이 이게 길수록 깡패 생활을 오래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력을 쥐고 있다는 거예요. 그 깡패 한 사람이 전도 집회에 왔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여러분의 죄를 자복하고 새 사람이 되십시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싸움꾼이 그 다음날 또 집회에 왔는데 수염을 다 깎고 왔어요. 여러분, 이 수염 깎는다고 하는 거는 이 깡패 생활에서 그때 당시 깡패 생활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제일 이 수염을 누가 더 길냐 이걸 재보고 있는 사회 속에서 수염을 깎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래서 아, 목사님이 아무리면 또 주변에 있는 장로나 크리스찬들이 저 사람에게 당신 예수를 믿고 새 사람이 되면 그 수염부터 깎아야 된다고 강요를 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집회에 예배 나오기 위해서 수염을 깎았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웅성웅성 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딱 등장했을 때 사람들이 그랬죠, 그랬죠 그랬더니 이 사람이 한 얘기가 골짜기죠. 아니요. 목사님이 어제 설교를 듣고 내가 새 사람이 됐다는 거는 옛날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됐다는 거니까 나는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스스로 깎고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그것을 예화로 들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여러분, 생각과 이론과 가르침은 아무리 많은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삶 가운데 오늘 행동이 변하는 단순한 행동의 변화가 이와 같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고 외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목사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는 아주 단순한 성도의 변화 속에서 큰 위로와 힘을 얻는 거예요. 목사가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은 성도들이 실질적인 행동의 움직임에 변화가 있을 때 제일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생각은 있으나 뭔가를 지식적으로 배우고 뭔가를 이렇게 있지만은 내가 행동으로 삶 가운데 새 사람의 옷을 입지 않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 때문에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변화와 그 변화 속에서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새 사람의 옷을 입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펼쳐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수도 없이 우리가 설교를 듣고 말씀을 상고하지만 이렇게도 변화되지 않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낙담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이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성경 말씀에 비춰지는 이 빛 가운데 가는 진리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변화될 수 있사오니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다시 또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또다시 또 날마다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그 체험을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